부처님이 말씀하셨습니다. 진정한 지혜는 모든 것을 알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내려놓아야 할지를 아는 것이다. 우리는 종종 세상을 더 많이 알고 더 많이 가지려 합니다. 하지만 그 과정에서 마음은 점점 무거워지고 진짜 중요한 것을 놓치기도 하지요. 지혜로운 사람은 채움보다 비움을 압니다. 불필요한 욕심, 집착, 미움, 두려움, 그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마음은 고요해지고 그 안에서 진정한 깨달음이 피어납니다. 지혜는 머리가 아니라 마음이 깨닫는 것입니다. 오늘 하루 무엇을 더 가질까 보다 무엇을 내려놓을까를 생각해 보세요. 그 순간 당신은 이미 지혜로운 길 위에 서 있을 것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자비로운 마음의 실천입니다. 감사합니다.